안녕하세요. 이진행의 도전티비 이진행 작가입니다. 제가 어제 밤부터 고민을 했어요. 제가 그 연습, 연습용으로 이용하고, 이용하고 있는 책이 이 책이군요. 이 책이 어, 한국의 그 뭐냐 그 홈쇼핑 홈쇼핑 쪼우트트 하셨던 그 분이신데 그분이 쓴 책이에요. 그래서 발음, 발음용으로 좋은 것 같아서 채택했는데, 음, 같은 부분을, 같은 부분을 며칠 동안 계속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발음이 웬만큼 더 나아지면 그 다음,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제, 어제 한 것들이 오늘 또 하려고 합니다. 한 며칠 동안, 한 일주일, 일주일 아니면 이주일 동안은 같은 것만 계속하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어제 이어서 그 다음 어제, 아, 어, 어제와 똑같은 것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한 시간 동안 연습하고 왔거든요. 연습하고 이제 영상을 촬영합니다. 이, 시작합니다. 가, 라, 다, 라, 마, 바, 사, 아, 자, 차, 카, 타, 파, 하, 갸, 나, 다, 라, 마, 벼, 샤, 야, 자, 차, 카, 타, 파, 샤, 거, 너, 더, 너, 머, 버, 서, 어, 저, 저, 커, 터, 포, 허, 저, 너, 더, 려, 며, 벼, 쩌, 여, 저, 처, 커, 터, 펴, 혀, 고, 노, 도, 노, 모, 보, 소, 오, 조, 초, 코, 토, 포, 호. 조, 노, 도, 노, 묘, 벼, 소, 요, 조, 초, 코, 토, 표, 효. 구, 누, 두, 류, 무, 부, 수, 우, 두, 투, 쿠, 투, 푸, 후. 주, 누, 두, 유, 무, 뷰, 수, 유, 주, 추, 큐, 투, 퓨, 휴. 기, 니, 디, 니, 미, 비, 시, 이, 기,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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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히. 음, 제가 속도를 조금 늦춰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천천히 발음 연습을 하는데 초점을 두고 내일부터는 제가 최대한 느리게 발음을 하, 하, 하겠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화가 나고 마음이 짓겠습니다. 나 이진행은 매일매일 발음 연습 꾸준히 해서 내 발음이 좋아지는 그날을 향해 나아간다. 나 이진행은 내 삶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고난 가운데 처했더라도 절대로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늘 긍정의 삶을 살아서 내 삶이 힘들어요, 살기 싫어요, 죽고 싶어요 말하는 이들에게 용기와 힘을 주고 살 수 있는 자신감을 준다. 나 이진행은 매일 밝게 웃었던 내가 웃는 모습을 보고 그 남들도 이 영상을 보는 이들도 웃을 수 있는 여유를 갖도록 동기부여한다. 여러분 항상 웃으셨, 웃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한마디 하고 이제 마무리, 마무리 짓겠는데요. 저도 한때는 굉장히 힘들었어요. 지금도 사실 제가 다음 주 금요일이면 계약이, 계약이 지금 일하고 있는 직장에 계약이 끝나요. 제가 한동안 또 저도 힘들 거예요. 그런데 저 이전에 제가 겪었던 그 고통과 아픔이 어떻게 견뎌냈는지 제가 알기에 힘들어도 고난 가운데 처하더라도 절대로 저 포기하지 않고 매일매일 일할 것이, 일할 게, 일할 게 뭐가 있는지 찾겠습니다. 찾아서 빨리 취업, 취업을 할 거예요. 제가 지금 재택근무하고 있는데요. 재택근무 하고 싶은 마음이 이제 없어요. 재택근무에 대한 안 좋은 점을 제가 발견했거든요. 장애인들한테 재택근무가 좋은 기회인지 알았어요. 근데 아니에요. 이게 재택근무 연결해주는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가 잘못됐어요. 뭐가 잘못됐냐면요. 제가 간단히 얘기할게요. 회사와 소통을 단절시켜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회사의, 회사 측 마인드도 조금 바뀌어야 된다. 그리고 연결이, 연결시켜주는 그, 거기도 회사의 마인드가 바뀌도록 동기부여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안 하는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연결, 연결시켜주는 단체 시스템은 제가 보기에 저한테는 맞지 않는 시스템이에요. 저는 회사에 소통을 하고 싶은데 회사에 뭔가 물어, 물어보려고 전화를 하면 회사 측에서 뭐라, 뭐라고 하냐면요. 연결시켜주는, 연결, 연결시켜준 그, 거기에, 거기를 통해서 의견을 다해요. 얘기를 다해요. 그 말은 장애인과 소통하기 싫다는 거잖아요. 장애인이 뭘로 보는지 모르겠어요. 장애인도 하나의, 한 명, 하나의 인간인데, 벌만도 못한 인간으로 보는 건지, 아예 소통을 하기, 하기 싫다는 거잖아요. 이게 아니에요. 연결시켜주니 그것도 거기를 바뀌어야 되고, 회사도 기업도 바뀌어야 돼요. 이게 재택근무가 좋은 것 같지만 장애인들한테는 좋지가 않아요. 이게 이, 일거리 주고 일거리 올리면요 확인도 띄엄띄엄해요. 매일매일 확인을 해야, 해야 되는데 그냥, 그냥 일거리 주는 거예요. 그냥 도와주는 거예요. 도와주는 거. 장애인들은 일을 하고 싶어요. 도와주는, 도와주는 건 이, 이, 일거리 주는 게 아니에요. 이 우리, 우리, 우리 세상이 바뀌어야 될 게 참 많은 것 같아요. 장애인에 대한 기업의 그 마인드부터 바뀌어야 되고, 정말 내가 재택근무하면서 이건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제가 출퇴근하는 업무를 잡고 있거든요. 정말 이제는 출퇴근해서 부딪혀, 부딪혀보고 싶어요. 전화도 이제 출퇴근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긴 것을 이번에 나온, 이번에 얼마 전에 출간된 책에 적, 적었잖아요, 제가. 근데 그것은 제가 저의 마인드도 조금 문제가 있었어요. 이, 이 어렵고 힘들다고 제가 불평하지 않고 부딪혔다면 그 고난과 역경도 실패도 거뜬히 이겨낼 수 있을 건데, 그러지 못했, 못했던 점 또한 저에게 문제가 있지만, 또다시 출퇴근, 출퇴근해서 비장애인들과 어울리게 된다면, 일하게 된다면 기존에 제가 갖았던 그, 그런 실패에 대한 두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관계에 대한 문제도 더욱은 없을 것 같아요. 이제는 버텨낼 자신 있어요. 그들과 함께 소통할 자신이 있습니다. 더 가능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좋은 일자리 있으면 저한테 전화 주세요. 제가 더, 더 일하고 싶어요. 일할 기회를 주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토요일이에요. 기쁜 하루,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그 도전을 저 이진행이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